사회적 거리두기 조치 강화로 외출이 줄어들면서 요즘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코로나십구 재확산 등으로 멀어진 사회적 거리만큼 코로나 우울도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내 볼일만 보고 시방도 뭐 사러 가는데 그거만 보고 종일 들어앉았어야 돼 혼자. 그거에다가 또 이렇게 태풍까지 와갖고 진짜 국민들이 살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인천 사는데 못 가. 지금 네 달을 못 만났어. 애들을 네 달을 못 봤어. 아주 그게 눈물 나도록 아주 안타깝고.
코로나십구 재확산 소식은 사람들의 마음에 또다시 그늘을 드리웠습니다. 괴산군 정신건강복지센터에 걸려온 코로나 우울증 관련 상담 전화는 올해 삼 분기에만 오십여 건. 코로나십구 확산이 시작된 지난 일 분기 이백팔십여 건에 비하면 큰 폭으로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한 우울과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드셔서 전화를 주셨나요?
코로나 사태 초기엔 혹시나 감염되진 않았을까 하는 두려움에 상담 전화가 많았다면 최근엔 코로나십구가 낳은 경제적 문제와 소통 단절로 인한 외로움, 불안감 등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늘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해가지고 전화 상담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 무력감과 불안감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강한 심리적 압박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무려 오십사 일이라는 역대 최장기간 장마와 잇단 태풍도 문제였습니다. 햇볕을 쬐는 시간이 줄고 재해 소식까지 쉴 새 없이 전해진다는 점이 정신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보건당국은 격리기간 느끼는 걱정과 우울, 외로움 등의 감정은 정상적인 스트레스 반응이라고 설명하면서 긍정적인 자세로 규칙적인 생활과 가벼운 실내 운동 등이 코로나 우울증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조언합니다.
생활 리듬이 흐트러지면요, 불면증이 찾아오고 불안과 우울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일정한 시간에 식사, 휴식, 가벼운 실내 운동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도내 각 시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뤄진 심리상담은 지난달까지 무려 만 건이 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물리적 방역만큼이나 심리적 방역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